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원아트옥션 대표 김남훈입니다. 어, 저희가 이번에 육 회 강원아트옥션 라이브 경매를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어, 일요일 오후 세 시부터 실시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그림과 도자기 작품들, 또 조각품들, 다양한 엔틱 제품들까지 이렇게 준비를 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어, 슬라이드 화면보다는 저희들이 직접 이렇게 동영상으로 하나하나 이렇게 소개를 드리는 것이 이해하시기가 좀 빠를 것 같아서 저희가 하나하나 이렇게 작품을 넘겨가면서 좀 선보여드리고 설명도 좀 덧붙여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달마도 병품부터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네, 이 작품은 작고하신 소공 이명우 네, 화백님 달마도 작품이고요. 총 십 폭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명우 화백님 전성기 때 제작하신 작품으로 추정이 되고요. 병품과 작품의 상태도 양호합니다. 자, 이 작품 한번 소개해 드려 볼까요? 대형 작품이죠. 어, 백 호 조금, 조금 넘습니다. 백 호 조금 넘는 작품인데 피그먼트 프린트 기법으로 제작이 되었고요. 어, 자세히 한번 들여다볼까요? 네, 숯이죠, 숯. 숯을 이렇게 작품화했는데, 어, 우리나라 작가들 중에 숯을 주제로 이렇게 표현한 작가는 이배, 이배 선생님이 유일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근데, 어, 사인이 없습니다. 사-, 작품에 사인이 없기 때문에 그냥 추정, 추정으로 그냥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릴게요. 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요 뒤쪽에 보이시는 작품은 전지 정도 사이즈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대형 작품이죠. 어, 전북 화단을 대표하시는 벽천 나상목 화백님의 산수화 작품입니다. 이 역시 전성기 때 작품이죠. 천천히 한번 좀 잡아볼까요? 그리고 저쪽 수결 쪽 한번 조금 잡아보겠습니다. 사인 있는 쪽. 자, 그리고 이쪽에 작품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쪽에는 이제 좀 다양한 닭이 세트도 있고요. 다완도 있고, 네, 유명 작가들의 작품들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엔틱 제품들도 이렇게 좀 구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 이번 경매에 조금 주목하셔서 보셔야 될 요 점자 타자기. 이 점자 타자기는 굉장히 귀하죠. 한 백여 년 정도, 백여 년 정도 이렇게 세월감을 지니고 있는 물품이고요. 어, 뚜껑을 열어서 좀 보여드리고 싶지만 시간 관계상 경매 때, 본 경매 때 저희들이 이렇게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자, 여기는 백산 김정옥 선생님 청화백자 닭이 세트, 오 인용 닭이 세트고요. 그리고 형강 이정엽 선생님의 도자기들, 네, 작품들 주병도 있고요, 화병도 있고, 네, 신상호 선생님의 작품도 있고요. 신상호 선생님 작품이 투각 화병인데 굉장히 좋습니다. 본경매 때 저희들이 실물 보여드릴게요. 아마 기대하셔도 좋을 겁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도 좀 여러 가지 작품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무형문화재이신 방곡 서동규 선생님 작품도 있고요. 또 백담 이강 선생님, 도평 이후락, 또 도예명장신 한청 김복한 선생님부터 시작해서요. 자, 여기 엔틱 제품들, 그리고 요건, 어, 무형문화재이신 서암 김진한 선생님의 남포 벼루이고요. 그리고 이 작품이 제가 눈여겨봤는데, 자, 화로, 다도하시는 분들에게 꼭 필요한 작품이죠. 도자기로 이렇게 제작이 된 화로입니다. 네, 화로 제품이고요. 바닥면에 사인이 첨부가 되어 있어요. 역시 본경매 때 자세히 이렇게 설명드릴게요. 이 작품은 민복진 선생님의 대형 브론즈 작품인데요. 한 높이가, 작품 높이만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팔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어, 이 작품은 조금 보관이, 보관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표면을, 표면을 코팅을 다시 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좀 저렴하게, 저렴하게 이렇게 좀 저희들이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이번엔 석조 작품이고요. 높이가 한 육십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작품 사이즈만요. 작품 사이즈만 그 정도 되고요. 아래쪽에 수결이 들어가 있습니다. 음각으로 사인이 들어가 있는데 역시 본경매 때 자세하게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형 흑단 조각품도 있고요. 역시 신상호 선생님 화병과 동곡, 예, 김정무 선생님 주병, 엔틱 전화기, 색감이 정말 좋죠. 네, 천연 옥으로 제작하는 향로, 향로도 있고요. 그리고, 아, 폭포석도 있네요. 이건 돌솥이죠. 곱돌솥. 아, 연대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건 뚜껑도 괴목으로 이렇게 제작을 해서 딱 맞게 맞춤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자, 김정호 선생님의 서울의 달 작품도 있고요. 미술대전 심사위원을 역임하신 여천 김종집 선생님의 서예 작품, 어, 혁신, 혁신이네요. 혁신. 네. 좋은 의미를 담고 있는 서예 작품이고요. 자, 밑에도 역시 서예 작품들 있고요. 자, 이번에 그림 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 삼낙자 스님의 대형 작품이고요. 유명하신 분이시죠. 삼낙자 스님. 아, 이건 김구 선생님의 서예 작품이고요. 유묵인데 따로 본경매 때 세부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작품은 좀, 어, 좀 특별한 작품이에요. 소재 유상규 화백님의 작품인데 호랑이 작가로 널리 알려져 있죠. 근데 이거는 고사 인물도, 고사 인물도로 봐야 되겠죠. 뭐 신선으로 봐도 되고요. 근데 세필로 아주 섬세하게 잘 그려졌는데 작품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밥, 이 바닥은 견바닥입니다. 네, 견본 담채로 그려진 작품입니다. 사이즈도 이분의 일 정도 이렇게 될 것 같고요. 다음은 지용수 화백님의 삼십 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승무, 승무 작품이네요. 전시회 때 출품을 했던 작품이고요.